<clears throat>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오늘 등장을 하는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냐? 여러분 이스라엘, 그러니까 남과 북 이렇게 유대와 이스라엘로 두 왕국으로 나뉘게 되죠. 이제 사울 왕과 다윗 왕 그리고 솔로몬 왕까지 통일 왕국을 이루다가 솔로몬의 왕 이제 아들에 가서 르호보암 왕 때 여로보암이라는 사람과 갈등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북쪽으로 열 지파와 남쪽에 유다, 베냐민 지파가 이렇게 갈리게 됩니다. 남북 왕조 시대가 열리는데 이게 한 쭉 지나가다가 <clears throat> 북이스라엘은 왕조가 여러 번 바뀝니다. 뭐 오므리 왕조라든지 이런 식으로 바뀌는데 그 북이스라엘이라고 칭하던 나라가 아수르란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당해요. 그리고 아수르의 그 식민 정책에 따라서 민족 정체성을 사실상 다 잃게 됩니다. 그럼에도 이제 남유다는 어느 정도 살아남아서 아수르 왕국이 다 지나가고 바벨론 왕국이 이 중동 지역을 제패했을 때 그 바벨론이란 나라에 의해서 망하게 되는데 이 바벨론은 이제 식민 정책이 아수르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정복지에 있는 인재들을 이제 본국으로 이제 축출해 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때 이제 농담 삼아 저희 이제 신학교 때 얘기가, 야, 그 뽑혀가면 인재고 안 뽑혀가면은 <laughs> 버리는 카드네, 이제 이렇게 됐는데, 여하튼 정말 괜찮은 인재들을 이제 바벨론으로 다 포로를 잡아가죠. 그게 70년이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식민 정책이 좀 달라서 아수르와 달라서 민족의 정체성이 말살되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제 끌려가 있는 포로들은 고국이 이 팔레스틴 예루살렘 성이 항상 그립잖아요. 자, 그런데 이 바벨론 왕국도 망하고 바사 왕국, 이제 이걸 뭐 어떻게 페르시아 왕국으로 이제 원어대로 하면 페르시아 왕국이 이제 중동의 패권 국가가 됩니다. 근데 여기는 또 좀 다른 것이 <clears throat> 식민 정책이 더 달라진 것이 각 식민지의 정복지의 종교를 인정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라는 걸 이제 고고학자들이 연구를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워낙에 방대한 나라를 다스리다 보니까 통일 이념으로 어떻게 이념을 하나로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보통의 이제 제국들이 그렇게 가졌었는데 이 페르시아는 조금 다른 것이, 야, 우리가 이렇게 거대한 왕국을 유지해 가려면 많은 신에게 간구해야 된다. 그래서 그 정복지에 있는 모든 신들을 자유롭게 섬기게끔, 그래서 이 제국을 위해서 기도하게끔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이 유대 민족도 이제 정복지에 있는 어떤 피식민 국가로서 대우를 받게 되는데, 그래서 너희들 가서 그 종교활동 잘 하려면 사람이 필요할 테니까 바벨론 때 끌려왔던 니네 민족 다 니네 땅으로 돌아가. 이렇게 해서 전체가 다 돌아가지 못하고 일부가 돌아가요. 전체가 왜 못 돌아갔지라는 생각을 하고 성경 공부를 좀 하다 보면 이해도 되는 것이, 이주를 해서 70년이 지났으면 그 자녀 세대를 거기서 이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가 사실은 정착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라 하면 아무 근거도 없는 곳으로 가야 되는 형편에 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어느 정도 전 단계를 밟아서 돌아가게 되는데, 그래서 첫 번째 이제 포로 귀환을 하게 되는 것이 제1차 포로 귀환. 그래서 이것은 중심 인물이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뭐 이건 나중에 우리 성경 공부 통해서 한번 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그 이후에 또 단계가 돼서 2차로 포로가 이제 귀환하자. 이게 한 80년 만에 이제 다시 또 진행이 되는데, 그때 돌아가게 된 그 2차 포로 귀환의 중심 인물은 여러분들도 귀에 익었던 에스라라는 학사 겸 제사장이 주도해서 이제 귀환을 하게 되죠. 자, 그렇게 된 이후에 <clears throat> 오늘 이제 느헤미야 이 시대가 좀 얘기가 되는데, 느헤미야가 항상 마음은 이제 팔레스타인 이 예루살렘에 가 있었겠죠. 그러다가 이제 동생 하난이라는 사람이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이 바사왕까지 와서 수산궁까지 와서 이 느헤미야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전해주는 내용이 뭐냐면 예루살렘 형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형편이 아우, 이건 포로 귀환해서 정말 이제 잘하고 하나님 잘 섬기고 있어요 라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성전은 무너지고 성문은 불타서 그냥 방치되어 있습니다. 그냥 그 정도로 지금 모멸을 당하고 정말 어려운 형편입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여러분 지금 잠깐 느헤미야 입장에 한번 대보시죠. <clears throat> 우리 민족이 다 이제 다시 고국으로 돌아갔고 나는 이곳에서 나름 좀 입신양명을 한 거예요. 나름 좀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는데 그 고국의 형편이 어렵다라는 걸 나한테 전해 왔습니다. 그것도 이제 뭐 상황이 급박하다 보니까 진짜 인편으로 누군가 와서 나한테 그렇게 전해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예전에 한번 이거를 그 교회 이제 청년들하고 성경 공부 때 얘기를 했는데, 그냥 이제 나는 안 그런데요, 목사님 대부분 이런 반응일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것이, 야, 그거 안타깝다. 근데 내가 어떻게 할 게 없네. 이렇게 해주지 않겠냐라는 거죠. <clears throat> 느헤미야도 사실 그렇게 반응하는 것이 가장 어떤 일반적이고 상식적인 반응이었을 텐데, 왠지 모르게 이 느헤미야는 그게 자기에게 너무 이제 큰 충격이 됐고 자기 잘못인 것 같고 그런 부담감을 너무 크게 느낀 겁니다. 이 느헤미야 전체에서 나오는 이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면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좀 오지랖이 넓은 건가 싶을 정도로 이 유대 민족의 어떤 일들에 대해서 너무 그러니까 자기의 일처럼 하는 모습을 보여요. <clears throat> 근데 그게 왜 그랬겠냐라는 거죠. 그것을 오늘 좀 여러분들과 말씀을 통해서 좀 알아가고 싶은데, <clears throat> 이 성경에 나온 느헤미야를 보면 <clears throat> 이 사람의 특징적인 모습 중에 하나가 이처럼 민족의 아픔이나 민족의 어떤 일들을 듣고는 그걸 정말 내 일처럼 여기는, 그리고 그들을 정말 행복하게 해야 되지, 그들을 어떻게 회복시켜줘야 되지, 이거에 초점이 맞춰진 인생을 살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의 삶이 뭐냐면, 삶의 목표가 대부분의 사람은 자기 행복과 자기의 어떤 그 목표를 이루는 거에 있거든요. 뭐 우리 오늘날 저희들도 대부분이 다 그렇죠. 근데 이 느헤미야는 좀 다른 것이 자신의 삶의 목표가 자기의 행복에 있지 않았습니다. 이게 참 독특했던 그의 모습이죠. 근데 왜 그럴까라는 걸 우리가 성경을 계속 살펴보면, 이건 뭐 우리가 다 읽어볼 수 없으니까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만족을 추구한 사람이 아니라 보람을 추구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 좀 여러분들에게 좀 드리고 싶은 말이, 만족은 뭐고 보람은 뭐가 다른 것 같아요, 둘이? 아, 나 되게 만족함을 느껴. 이것과 무언가 일을 해냈을 때, 아, 나 되게 보람 느꼈어. 뭐가 차일까요? 얘기하셔도 됩니다. 거의 지금 영혼들이 가출해 있는 것 같은데, 아, 만족이 넓다, 보람이 안에 있고, 어쨌든 둘이 다른 거는 좀 알겠죠. 좀 조금은 다른, 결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자, 그거를 어떻게 이제 성경에서는 표현을 하냐면, 내 중심, 그러니까 나를 중심으로 내가 목표한 바를 이뤄냈을 때의 성취감은 만족입니다. 내가 내 목표한 바를 이뤘을 때. 근데 내 중심이 아니라 저들이 잘 되는 어떤 그것을 목표로 삼고 그것을 이룩해낸 나의 만족을 느꼈을 때는 그걸 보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같은 거일 수 있지만, 그러니까 목표한 바를 이룬 건 같은 거지만, 내가 만족하는 것과 저 사람이 만족하는 것의 차이를 좀 구분을 둔 것이, 내가 만족할 때 그냥 만족이고 저 사람들을 만족하게 한 것을 보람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신학적인 용어에서 이렇게 좀 정의를 한 건데, 자, 그러면 만족을 따르는 삶과 보람을 추구하는 삶이 왜 달라질까? 어디서 결정적인 차이가 날까? 그것을 성경에서는 사명감 때문이라는 걸 얘기해요. 무언가 사명을 받은 사람은 만족을 추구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보람을 추구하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결정적인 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자신의 만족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보람을 추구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은 그는 이 사명의식을 갖고 살았던 사람, 즉 사명감에 불탔던 사람이라고 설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사명감이 어떤 사명감이었냐? 동족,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사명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 <clears throat> 사람을 사랑하게 된다는 것이 내가 조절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누군가 좋아할 때 나 좋아하지 말아야지. 아니면 난 좋아야지. 아, 좋아해도 한 40%만 좋아해야지. 아니야, 72.5%만 좋아하자. 이게 되냐는 거죠.
돼요? 뭐 된다는 표정으로 쳐다보고 계신데 이게 사실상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내가 인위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정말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그 일이 되는데, 결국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아끼게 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아니, 연애하는 사랑 감정 말고 그냥 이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이 사람들을 뭔가 내가 이롭게 하고 유익하게 해야겠다는 결단을 하게 되는 그 모든 것들이 성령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마음일 확률이 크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주시는 그 마음이 사람을 사랑하고 그들을 이롭게 하고 유익하게 하는 마음을 주시는 것이 사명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게 사명감을 갖게 된 사람은 보람을 추구하게 되고 그 추구하는 과정 속에서 이들의 잘못이 내 잘못이 되고 이들이 뭔가 바뀌어야 된다면 내가 먼저 바뀌게 되는 실천하는 어떤 힘을 얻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책임감을 내가 잔뜩 갖게 된다는 겁니다. 이들에 대한 무한 책임을 내가 갖게 되는 것이 이 사명감에서 시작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꼭 이랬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느헤미야를 계속 보고 또 보다 보면, 야, 이 사람은 정말 사명감이 불타서 정말 그 사명감으로 인해서 정말 무한 책임, 동족에 대한 무한 책임의식을 갖고 그들을 정말 이롭게 하고 유익하게 하는 보람을 추구했던 사람이구나라고 딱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전형적인 모습을 보이고요. 자, 이런 걸 우리가 통칭해서 뭐라고 하냐. 이걸 오늘 좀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이런 모습, 이런 사람을 우리는 뭐가 좋다고 그래요? 신앙이 좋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 좋다, 우리가 정말 믿음이 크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신앙에 앞서간다 한다라면 이런 모습을 갖게 돼요. 동족에 대한 굉장한 책임감을 갖게 되고 그것을 가지고 사명감에 불타서, 감사합니다. 네. 이건 하나님 주신 마음이에요. 이 목이 탄 이 목소리가 갈라지는 이것을 듣고 어쩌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저 뒤에 있는 몇몇과는 다르게, 아, 물이라도 한 잔 갖다 드려야겠다. 이렇게 해서 정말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부장 선생님이 물을 이렇게, 또 여러분 차가운 물도 아닙니다. 미지근한 물. 이런 물을. 이건 부장 선생님 마음에서 우러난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라는 거죠. 자, 여하튼 신앙이 좋은 사람이라고 우리는 이걸 통칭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신앙이 좋은 사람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신앙이 좋은 사람이 왜 동족을 사랑하게 될까요? 자꾸 질문이 돼서 미안한데 그냥 반응이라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왜 신앙 좋은 사람은 동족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 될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것들, 그 사람도 사랑하게 돼요. 그런 존재를 사랑하게 돼요.
제가 어떤 면에 부장 선생님 물 갖다 줘서 너무 감사한데, 부장 선생님이 이런 긍휼을 얻을 만한 뭔가가 저거 갖춘 게 있나요? 없어요. 일단 뚱뚱하죠. 보기도 싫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부장 선생님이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존재들도 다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데 하나님이 저 가우지 목사를 사랑해. 긍휼히 여겨, 불쌍히 여겨. 그러면 부장 선생님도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네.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이 정말 가엽게 여기네. 물론 이제 그 단계는 우리가 인식을 못하지만 그 마음을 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그 앞선 신앙심을 가진 사람은 주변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들을 사랑하고 돌보는 마음을 갖게 된다는 거죠. 느헤미야가, 오늘 우리가 보는 이 느헤미야가 딱 그랬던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여기서 이 신앙이 좋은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구나 다 알게 되죠. 자, 이 신앙이 좋은 사람들은 그 다음에 어떤 행동들로 그의 삶을 살아갑니까? 무슨 일을 만났을 때, 어떤 일을 맞닥뜨렸을 때, 어떤 상황에 놓였을 때 그들은 뭐예요? 고민합니까? 아니면 도망갑니까? 기도합니다. 느헤미야가 했던 행동을 보세요. 하나니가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을 구하고 그 마음이 정말 동족들에 대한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동족들을 사랑했던 그 마음이 정말 그 책임감과 사명감에 불타게 돼서 그가 했던 일이 뭡니까? 그 신앙 좋은 사람이 했던 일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굉장히 아우 목사님 뻔한 소리예요 라고 하지만 신앙 좋은 사람이 기도 안 한다? 절대 없습니다. 신앙 좋은 사람은 정말 반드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아, 나는 기도를 그렇게 많이 안 하지만 나 하나님 사랑하는 데는 정말 탁월한 사람이야. 스스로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그건 착각입니다. 내가 신앙이 좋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한다? 그럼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전혀 기도하지 않고 아, 난 그래도 하나님 사랑하는데, 내가 성경 말씀 얼마나 많이 열심히 읽는데, 내가 1년에 몇 독을 하는데, 그냥 그건 읽는 거예요. 말 그대로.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 내가 얼만큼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아, 하나님 뭐 주세요, 뭐 주세요 하는 기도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그 삶을 사느냐, 그럼 그 사람은 신앙이 좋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동족의 형편을 정말 아까워하고 안타까워해서 이를 회복시킬 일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모세의 율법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얘기하죠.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모세의 율법을 해서 그걸 지키지 않았을 때 우리를 이렇게 흩으신다 하셨는데 정말 흩으셨습니다. 정말 잘못했습니다. 근데 하나님 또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래도 우리가 돌아온다면 너희가 하늘 끝에 있더라도 내가 불러서 다시 모아줄게. 이 말씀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돌아만 온다면 하나님 그거 이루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했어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 기도가 나중에 나중에 느헤미야가 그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는 게, 아우 내 입이 방정이지 내가 왜 그 기도를 해서, 왜 그런지 기도에 대한 원리를 좀 보여드릴게요. 한번 우리 영상 오늘 준비했는데요. 요 영상 한번 잘 보세요. 느헤미야가 기도를 해요. 하나님 이 백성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민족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기도하죠. 그럼 하나님이 짜잔 하고 회복시켜 주시냐? 아닙니다. 정말 오랜 시간 느헤미야가 정말 뼈가 삭고 정말 몸이 정말 쇠해질 정도로 그 일에 헌신하는 기회를 주십니다. 그가 수산궁에 있다가 결국 예루살렘 총독으로 파견이 돼서 거기서 정말 숱한 그 방해자들과 함께 싸우면서 이 일을 이뤄냅니다. 아유, 내 입이 방정이지 내가 왜 그때 그 기도를 해서 이런 후회를 했을까라는 생각을 하지만 후회 안 했겠죠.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마음을 품게 되고 그래서 정말 사람을, 우리 동기들을, 우리 지체들을 사랑하게 되고 내게 허락하신 내 삶의 일들을 사랑하고 그 상황들을 사랑하며 그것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짜잔 하고 이루어 주시는 것, 물론 그럴 때도 있습니다. 아주 없는 건 아니지만 대개의 경우 하나님은 그 일을 감당할 자리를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다. 아, 하나님 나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 되고 싶어요. 나 하나님 정말 사랑하는 사람 되고 싶어요. 이렇게 기도하면 갑자기 불일 듯 신앙심이 확 일게 해주실까요? 아니면 자 오늘부터 특별 새벽 기도입니다 하면서 기도하는 기회를 주실까요? 아, 이거 하나님 부르심이구나. 그걸 알아차린다면 그 사람은 그 길을, 정말 신앙인의 길을, 하나님 사랑하는 길을 잘 걸을 수 있는 사람이고, 그런 일이 기회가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의식하지 못하고 뭐 나랑 상관없는 일이 아니야 이렇게 넘어간다면 계속해서 그의 신앙은 답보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 주시려고 할 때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 기도만 한다고 만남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할 수 있지만 대개의 경우 하나님은 그래 그럼 너 나 만나는 자리로 나와볼래? 하고 만나는 자리를, 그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 신앙이 좋아서 결국 기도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그 기회가, 어떻게 보면 그 자리가 어렵고 힘든 자리일 수 있지만 그것을 감당하며 끝까지 완주하는 그런 충성됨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느헤미야를 가만히 다시 살펴보면 생각해 보세요.
느헤미야가 왕 앞에 나가서 계속 근심에 찬 얼굴을 보니까 이 아닥사스다 왕이 너 도대체 무슨 일인데? 오늘 여기서 본 모건 프리먼이 그 아내를 보고 물어본 것처럼 그에게 그의 얼굴빛이 변하는 것까지도 캐치할 수 있는 근접한 어떻게 보면 그런 신뢰, 어떤 가까움이 그 왕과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랬더니 그가 자신의 민족의 얘기를 해요. 술 맡은 관원장이 사실 비서실장과 같은 건데 그래도 노예는 노예거든요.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포로잖아요. 근데 그가 청하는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다 허락해 줍니다. 왜 왕이 그렇게까지 했을까? 평소에 그와의 관계가 그만큼 신뢰의 관계가 됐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그의 삶이 하나님 앞에 늘 정말 사명감을 갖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 정말 성실함을 가진 충성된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겁니다. 자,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충성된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거죠. 그것을 사용해 주셔서. 그래서 그가 총독으로 부임해서 결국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데 성공을 하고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금 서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신 이 내용은 에반 올마이티라는 영화인데 옛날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영화의 후속품으로 나왔고 앵커를 하던 에반이라는 사람이 상원 의원이 당선이 되면서 이제 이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노아의 방주를 지으라고 그러면서 막 나무를 배송시켜 주시고 택배로 막 와요. 그 영화에서 보면. 그리고 막 하나님이 계속 뭐 흰 옷을 뭐 옷을 주면서 옷 입고 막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 아내가 그 직전에 우리 온 가족들이 정말 사랑하는 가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매일 밤 기도를 합니다. 그 장면이 잠깐 나오고 이 모건 프리먼이 이제 흑인 하나님으로 이제 등장을 하는데 그러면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마지막에 사랑하는 가족들이 되게 해달라면 사랑을 짜잔하고 주는 게 아니라 기회를 주신다는 얘기를 이 여자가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돌아가는데 이 영화 굉장히 오래된 영화인데 제가 계속 가슴에 마음에 남는 건 야, 이건 굉장히 좋은 성경적 메시지를 담고 있구나라는. 여러분들 기도하세요. 열심히 기도하시고 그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때 짠 하고 선물처럼 주실 수도 있지만 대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먼저 그 기회를 주신다는 걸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 정말 이렇게 살고 싶어요. 저렇게 살고 싶어요. 하나님 나 이런 삶을 살고 싶어요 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먼저, 자리를 먼저 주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행동할 수 있는 기회를 먼저 주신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성실함을 갖고 충성됨을 갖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감, 특별히 사람을 사랑하는 그 귀한 사명감으로 이 땅을 살아가 이 세상이 좀 더 살기 좋은 세상으로, 하나님의 그 의가 더 넘쳐나는 세상으로 바꾸는데 쓰임받는 인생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동성교회 청년들이, 우리 동성교회 공동체가 그와 같은 하나님의 쓰임받는 귀한 일에 정말 그 은혜를 누리는 은혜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성실한 사람 느헤미야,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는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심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실 때 그저 하나님 정말 이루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거저 이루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수고의 땀을 흘리고 우리의 충성과 우리의 노력을 하나님 정말 기울일 수 있는 기회를 주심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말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그 은혜의 기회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 은혜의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그것을 허투루 흘리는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그 기회를 잡아 하나님 앞에 정말 성실한 일꾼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참된 신앙인으로 자라나며 성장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동성의 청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우리 청년들의 인생을 사용해 주시고 우리 동성교회 공동체, 우리 청년부 또한 사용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좋으신 뜻, 그 선하신 뜻을 이룰 때에 하나님 우리가 일꾼되고 도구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